오늘 주제 더불어 숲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어떤 컬럼을 읽다 보니까 그 컬럼 끝에 이 더불어 숲의 얘기가 나와서 그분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한양대 의대 신영전 교수님의 글입니다. 그 아픔이라는 것에 대한 그 글인데 그 아픔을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아픔은 없습니다. 아픔들이 있을 뿐입니다. 아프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일본 작가인데 나스메 소세키라고 하는 분이 태평스러워 보이는 사람들도 마음 깊은 곳을 두드리면 어딘가에선 서글픈 소리가 납니다. 그렇게 표현한 것처럼 아픔은 단수가 아니라 늘 복수, 아픔들입니다. 어, 별것 아닌 것 같아도 이 아픔들 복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시사해주는 바가 큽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린 한양대 의대 신영전 교수님은 이렇게 매듭을 짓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아픔은 인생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오늘 그 아픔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아픔끼리 서로 물어뜯으며 또 다른 아픔을 만들어낼지, 아니면 그 아픔들과 함께 진정한 아픔들의 적과 맞서 싸울지 말입니다. 아픔들의 연대만이 또 다른 아픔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들뢰즈의 말처럼 공동체 유일한 통일성은 서로에 대한 연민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나무가 나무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더불어 숲이 되어 지키자. 아픔은 없다. 하... 다시 더불어 숲으로 돌아왔습니다. 신현정 박사님의 아픔은 구체적으로 말씀하진 않으시지만 제대로 대접받지 못해 아프다는 사람, 또 그 아프다는 사람 때문에 죽은 사람, 그 죽은 사람 때문에 또 아픈 사람, 모두가 다 같은 아픔이니 제발 그 같은 아픔으로 지쳐져 있는 사람끼리는 싸우지 말자는 겁니다.
그래서 아픔 드립니다. 나만 아픈 게 아니라 모두가 다 아픕니다. 그러니 싸우지 말라는 겁니다. 그 싸움을 이용해서 득을 보려는 사람들과 싸우는 것이야말로 아픔을 없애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오늘 신 교수님이 우리에게 외치고 계십니다. 우리가 참 못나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 숲을, 이 숲을 지키고 있는 나무인 것이 틀림없지 않습니까? 이 연대가, 이 연민이 우리 스스로를 지키고 우리를 향기난 삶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